자, 이제 여기다가 아이콘, 그러니까 이 지금 수정과 삭제 버튼 여기 우측에다가 아이콘을 집어넣을 건데, 자, 아이콘 관련해서 하나만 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강사는 여기서 이제 Font Awesome이라는 걸 한번 가져와 볼 건데, Font Awesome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아이콘에 관련된 이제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탭. 자, 이런 식으로 코드를 간단하게 써주고요. Tailwind도 같이 가져올게요. Tailwind docs 들어가서 자, 이렇게 만들고요. div를 좀 3개 정도 쓰고요. 3개 정도 쓰고 똑같이 여기다가 span 하나 쓰고 span에는 삭제라고 써볼게요. 삭제. 그 다음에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코드를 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각각 됐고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다 flex도 같이 줄게요. 패딩도 좀 주고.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는데 Font Awesome 한번 들어봅시다. 자, 여기 보면 아이콘들이 굉장히 많죠. 자, icons. Font Awesome 같은 경우는 free를 쓰셔야 됩니다. Free 없이는 못 써요. 자, 그러면 제가 이 delete라고 해서 삭제 관련된 뭐 이런 trash can 이런 거 하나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요거 복사해서, 자, 얘는 삭제 말고 수정이라 할게요. 수정. Modify는 수정이니까 요거 둘 중에 하나 요거 가져올까요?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제가 왜 이걸 가져왔을까요? 지금 보시면 얘네가 정렬이 맞나요?
정렬이 안 맞죠? 그죠? 정렬이 안 맞아요. 자, 그러면 이 녀석들을 어떤 식으로 정렬할 수 있냐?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합니다. Div의 자식인 span이라고 해볼게요. 자, line-height라는 게 있거든요. line-height. Line-height라는 건 뭘까요? 자, 제가 여기다가 div의 first child. First child라는 거는 얘를 말하는 거죠. 자, line-height라는 건 행간을 말하는 거네요. 행간. 제가 이거를 2로 적을게요. 2. 그 다음에 1로 해볼까요? 1. 자, 근데 line-height를 여러분들이 뭐 3을 주던, 그 다음에 뭐 5를 주던, 지금 요 상태에서는 크게 변화가 없죠. line-height이. Div first child라면 이 녀석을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안 되면 nth child 1이라 할게요. 자, 10을 줘볼까요? 10. 마이너스. 컬러도 한번 줘볼게요. Red. Div span. 뭔가 지금 속성이 안 먹네요. 아예. Div span한테 컬러를 red라 해볼게요. Red가 먹죠? 자, 이런 식으로 먹긴 합니다. Red가 지금 적용이 됐는데, 자, 그걸 떠나서, 자, 여기다가 line-height를 적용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하고 라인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1.5라고 해보겠습니다. 1.5. 그 다음에 뭐 2. 그 다음에 뭐 3. 4. 자, 점점 이 녀석의 높이가 높아지는 거죠. border를 칠해볼까요? 그러니까 행간이기 때문에 얘가 지금 점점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이 녀석의 높이가. 그쵸? 자, 그러면 1, 2로 줄여볼게요. 자, 그 다음 1. 그쵸? 자, 1로 되면 이런 식으로 되고, 1.5 하면 이렇게. 자, 그러니까 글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글자마다 지금 이제 요게 라인 행간을 줘가지고 여기를 정렬을, 수직 정렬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래가지고 제가 1.5를 줘가지고 하하랑 요 휴지통까지는 어떻게 맞췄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휴지통까지 같이 뭐 해줘야 된다? 얘까지 같이 뭐 line-height 줘가지고 작업할 수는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 flex에는 뭐가 있냐면, 자, Tailwind cheat sheet 들어가서 items-baseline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items-baseline. 자, items-baseline이라는 건 뭐냐면 align items baseline을 말하는 건데 얘는 글자가 간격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이제 글자의 baseline에 맞춰줍니다. 이 라인을 수직적 정렬 자체를. 자, 그러면 지금 flex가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다 items-baseline 주게 되면 이 녀석이 어떻게 돼요? 여기 말고 여기다 줘볼게요. 자, 이렇게 주게 되면 이 두 번째 보세요. 자, 두 번째 보면 이렇게 baseline에 딱 정렬이 돼서 맞죠? 지금 보이시나요? 자, border 때문에 살짝 헷갈리죠? 그러니까 원래는 어떻다고요? 원래는 이게 안 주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얘가 다 글자가 가지고 있는 간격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콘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items-baseline, 즉 align items baseline이라는 속성을 주게 되면 얘가 딱 그 글자 텍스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baseline에 맞춰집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글자가 커지면 예를 들어서 이 div의 자식인 nav로 할게요. nth3 nav blue라 해보겠습니다. 어? nth3가 얘로 잡히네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섹션이라고 이런 식으로 감싸면 아마 이게 되겠죠? 아까 nth 안 먹었던 것도 그런 것 같아요. CodePen은 특성상 뭐가 위에 뭐가 많아요. HTML 태그라든지 그런 것들이. 자, 그럼 폰트 사이즈를 제가 변환시켜 볼게요. 얘를 뭐 5rem 좀 더 키우는 거죠. 그럼 커지겠죠? 자, 얘가 커지면서 어때요? 글자가 커지면서 간격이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이걸 어떻게 맞췄어요? line height 줘가지고 line height 줘서 뭐 1 주면 여기, 그죠? 1.3 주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직 정렬을 맞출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어느 세월에 맞추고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쓸 수 있다? Flex를 주게 되면 items-baseline을 주면 어떻게 다? 얘네들이 이런 식으로 한 줄로 깔끔하게 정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실험을 해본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다.